자, 38번의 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요놈이 성립하도록 하는 상수 ab에 대해서 a-b의 값은 이라고 했어요. 지금 보시면 x가 무한대로 간다고 했고요. 그럼 얘도 무한대, 얘도 무한대로 가겠죠. 근데 지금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라고 하면 무한대라서 2분의 1이라는 극한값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얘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로 봐줘야 돼요. 다시, 그럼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 이 b의 부호가 앞에 플러스가 있다고 해서 양수인 게 아니라 b를 음수로 생각을 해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로 생각을 하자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인 걸 아니까 유리화 해줘야겠죠. 근호 가지고 있으니까. 루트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 마이너스 bx가 될 거고요. 마찬가지 루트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 플러스 bx에다가 루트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에 마이너스 bx를 곱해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정리해주면 분모는 그대로 적어주고요. 마이너스 bx, 분자는 합차 공식, 즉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에서 b제곱 x제곱을 빼주겠죠. 됐습니까? 자, 얘가 2분의 1이라는 극한값이 존재해야 돼요. 그쵸? 그럼 분모 분자의 차수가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최고 차수가. 그럼 낮은 차수는 다 지워버릴 건데 얘랑 얘는 그냥 지워버려도 돼요. 그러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우리 분모에서 루트 x제곱은 밖으로 나와서 x가 되니까 얘랑 계산해서 1-bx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분자를 살펴볼 건데 지금 분모의 최고 차수가 1차예요. 그럼 요 2차는 사라져야겠죠? 맞습니까? 즉 1-b제곱의 x제곱이니까 얘가 0이 되어야 해요. 즉 b제곱은 1이 될 거고 b는 뿔마 1이란 얘기죠. 근데 아까 b는 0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b는 마이너스 1이 나와주는 겁니다. 자, 이제 얘랑 얘 사라지고 차수 낮은 거 지워버리고 ax만 남겠죠. 됐나요? 그럼 이제 얘가 1-b분의 a였단 얘기고요. 아까 b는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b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면 2분의 a가 되고 얘가 2분의 1이란 얘기입니다. 즉 a는 1이 나와주는 거죠. 자, 이제 a에서 b를 빼라고 했으니까 a 빼기 b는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 되면서 2라는 답이 등장하게 되는 거죠. 답은 5번이네요.